자, 25년 수능 특강입니다. 자, 25년 수능 특강 5강에 자, 5강 함축적 의미 파악의 세 번째 지문 강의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환경에 대한 글이에요. 환경에 대한 글. 그죠? 자, the notion. Notion은 개념이냐, 개념. 그러니까 뭐에? 뭐? Circular economy. Circular는 순환하는, 돌고 도는. 그러니까 이건 circular economy는 그냥 순환 경제예요. 그죠? 여기 뒤에 설명을 여기 in which로 해주니까. 그죠? 우리가 관계대명사 앞에 뒤에 있던 전치사가 앞으로 이렇게 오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뭐하고 똑같아요? 그죠? 관계 부사하고 똑같고 굳이 바꾸라면은 where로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고 뒤에는 여기가 자, 그지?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 in which 챙겨주시고 됐습니까? 자, material. 자, 뭐야? 재료들이, 원료들이, 그지? 재료, 원료들이 자, circulate, 순환한대요. 근데 그것도 continuously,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버리는 것 없이 계속 재사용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나온 거는 자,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분사구문인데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being pp니까 수동태네요. 그죠? pp1, pp2가 병렬로 연결됐어요. 그러니까 사용되어지고 그 뭐가 자료가, 그죠? Material들이 사용되어지고 또 재사용되어지면서, 그지? Time and time again은 반복해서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몇 번이고 반복해서 반복해서, 그지? 사용되고 또 재사용되어지고 버려지는 게 있어, 없어? 버려지는 게 없이, 그지? 이렇게 자, 계속적으로 순환하는 그런 어떤 순환 경제는, 됐지? 순환 경제라는 개념은 그럼 얘가 주어고 동사 여기 나오네요. 아주 appealing, 매력적인 장래 비전. 그거보다 좋은 게 없겠죠. 그렇게만 되면 버려지는 게 없잖아요. 근데 과연 이게 될까요? However, 여기서부터 바로 반전시키네요. 그러나 자, it is crucial. 자, it is to부정사 나온 거 보니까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예요. 됐지? 자, 하이라이트는 강조하다죠. 그죠? 그래서 강조하는 것이 crucial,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죠. 현실이 나오는 게 뭘 강조할까? Just, 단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how 이하가 how far, 그다음 의주동해서 간접 의문이고요. 그죠? 얼마나 우리가 from, 떨어져 있는지. 뭐예요? That goal, 그 목표. 그 목표가 뭐예요? 그 어떤 뭐야? 자연이 버려지는 게 없이 계속해서 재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순환 경제, 완전한 순환 경제라는 그런 어떤 목표. 그러니까 버려지는 게 없는 거죠. 계속 쓰고 쓰고 또 쓰고 쓰고. 됐지? 그러니까 at present는 뭐예요? 현재죠, 현재.
지금 현재 대체 현재 우리가 그러한 어떤 완전한 순환 경제로부터 얼마나 멀리 우리가 떨어져 있는지를 하이라이트, 강조하는 것이 crucial은 뭐야? 매우 중요한, 대단히 중요한 이런 뜻이죠. 매우 중요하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어떤 뭐야? 아주 완전한 순환 경제가, 그죠? 아주 매력적인 비전이긴 하지만, 꿈이긴 하지만 그게 된다 안 된다? 그게 아직까지는 잘 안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현실이 나옵니다. Although most textile. 자, 이제 뭐 textile은 뭐야? 직물이요, 직물. 쉽게 얘기하면 천이에요, 천. 옷을 만드는 원료. 그러니까 대부분의 직물들이 entirely 전체적으로, 자, 전체적으로 recyclable 재활용할 수 있을지라도, 천은 나중에 쓰고 다시 재활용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양보절이 왔어요. 그죠? 중요한 건 요 뒤에 있겠죠. 그죠? 요점은. 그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천들이 전체적으로 재사용 가능할 수 있을지라도, 자, 73%의 그지? 자, waste clothing이니까 뭐게요? waste는 뭐야? 버려지는 천이죠. 폐기물 천이에요. 폐기물 천. 됐죠? 그죠? 폐의류 해도 되고, 그죠? 폐의류니까 버려지는 천의 73%가, 그지? 73%의 어떤 버려지는 천이 재사용된 게 아니라 73%나, 자, 여기 was pp, 여기 앞에 동사는 be 플러스 pp 수동태네요. incinerate가 소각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was incinerated니까 소각되다, 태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소각되어졌고, 그지? 어디 재활용하지 못했다는 얘기죠. 재활용 못해서 그냥 자, 태워졌고, 아니면 두 번째 뭐야? went to, 그지? 태우지 못하는 걸 landfill은 뭐겠어? 그냥 매립지. 그러니까 버리는 거죠. 쓰레기장. 그러니까 매립지로 갔대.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죠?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죠? 2015년에. 됐지? 어렵지 않죠? 그죠? 자, 내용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환경에 대한 얘기입니다. Just 단지, 자, 12%, 자, 그 어떤 천의 12%만, 그지? 그 천들의 12%만 was recycled, 그지? 여기도 수동태 같네요. be 플러스 pp. 그러니까 재활용되어졌어요. 그런데 뭐 되게 멋있게 좋게 재활용된 게 아니라 low value, 낮은 가치를 가진 자, textile 천으로, 천에 자, 그지? 애플리케이션은 뭐 적용해도 되고 활용해도 됩니다. 됐지? 그러니까 낮은 가치를 가진 어떤 뭐야? 값싼 천의 적용으로, 그지? 재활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재활용돼도 고급적으로 이렇게 좋게 재활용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와 같은 여기 예시가 있네요. Such as 뭐와 같은 mattress stuffing, 매트리스를 stuff가 원래 채우다니까 이거 stuffing하면 뭐야? 뭐 충전재.
이런 뜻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매트리스에 자, 채우는, 매트리스 만들기 위해서 그 안에 채우는 어떤 충전재나 충전재 같은 자, 낮은 가치를 가진 자, 직물 활용으로 재활용되었고 less than은 뭐뭐 이하죠, 그죠? 자, 몇 퍼 이하? 자, 1% 이하가 됐지? 1% 이하가 자, 여기도 be 플러스 PP 재활용되었대요. 다시 뭐야? 뭘로? into clothing. 그지? 천으로. 그지? 뭐 의복으로 해도 되고 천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됐지? 그러니까 의류로, 그지? 옷으로 다시 재활용된 거는 몇 퍼센트 이하다? 1% 이하다. 그러니까 비율이 정말 낮잖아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현실이 이러니까 자, some 몇몇은 자, 일부 사람들은 would question 의문을 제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뭐에 대해서? 그지? 그 다음 여기도 자, 동사 다음에 오는 자, 그지? How realistic 의, 그지? How 형용사 자, 주어 동사, 그지? 자, 생각인데 뭐야? Closing the loop. 자, 여기 이제 이거를 이제 그지? 의미하는 게 문제로 나왔는데 이걸 직독직해 하는 것보다 이걸 전체의 어떤 느낌, 그죠? 그 closing the loop, 고리를 닫는다는 게, 고리를 닫는다는 건 뭐야? 어떤 버려지는 게 닫아서 뭐야? 밖으로 새어 나가는 거, 그지? 그러니까 밖으로 새어 나가는 거, 완전한 재활용, 그러니까 버려지는 게 없는 완전한 재활용을 의미를 하겠죠, 그죠? 이 글에서의 의미는. 그러니까 고리를 닫는다는 그런 어떤 생각이 완전한 재활용의 생각이 얼마나 realistic, 현실적일지를, 그지? 그래서 이것도 의주동에서 이것도 무슨 뭐야? 간접 의문문이 되겠죠, 그죠? 그지? 그러니까 고리를 닫는다는 생각이 얼마나 현실적일지를, 그러니까 완전한 버려지는 어떤 뭐야? 폐기되는 것 없는 그 완전한 재활용이 얼마나 현실적일지를, 그지? 질 수 있을지를 자, 어떤 사람들은 의문을 제기하겠죠, 당연히. 자, 계속 갑니다. Complexity는 복잡성이죠, 그죠? 뭐에? 패션 시스템, 어떤 패션계의, 그지? 그러니까 의류 업계의 복잡성이, 의류 업계가 단순한 게 아니라 복잡하잖아요, 그지? 그 의류 업계의 복잡성이, 복잡성이라는 것은 means 의미한대요. 뭘 의미하냐면은 that 이하를 의미한대요. that은 당연히 자, 접속사 동사 다음에 왔으니까 생략 가능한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고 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없겠죠. 그러니까 뒤의 내용을 의미한대. 의류 업계의 의류 시스템의 복잡성은 there are multiple 많은, 그러니까 multiple은 그냥 많은 뭐야? opportunity 기회가 있대요. 그지? 뭐 할 수 있는 이 to부정사가 자, 뭐야, 여기 opportunity를 꾸며주는 어떤 형용사적으로 쓰였고 앞에 for material은 이 to부정사의 뭐 의미상의 주어예요. 됐지?
이 구문을 잘 이해해야 돼. 그러니까 leak는 뭐야? 새어나가다, 누출하다. 그러니까 새어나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러니까 버려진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은. 그지? 그러니까 뭐로부터? The reuse cycle, 재사용 순환으로부터, 그지? 그러니까 재사용, 목표는 재사용하는 천을, 버려지는 천을 다시 재사용하면서 버리는 게 없어야 되는데 그 재사용 순환으로부터 새어나갈 기회, 그러니까 버려질 기회가 multiple 많다라는 거란 말이에요. 의류업계 복잡성은. 그지? 그 원료 자료들이. 됐지? 어렵지 않죠? 그죠? Furthermore, 게다가 자, it must, 자, noted, 자, 뭐야? 자, 그러니까 that 이하가 이거는 이제 이것도 가주어 진주어니까. That 이하가 be noted, 주목되어져야만 합니다. 그지? 그 사람들이 that 이하를 주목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fiber, 자, 그지? Recycling. Fiber는 뭐야? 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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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유질. 됐지? 그러니까 섬유의 어떤 뭐야? 재활용은 is not 아니래요. 그러니까 됐지? 아니다. 뭐 없는 것이? Without 없는 것은, 그지? 그것에 그 섬유질 자신에 뭐가 없는 것은 아니래요. 그지? Without은 그냥 뭐가 없는 이렇게 해석하고 없는 것은 not이니까 아니다. 그러니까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뭐가 그것 자신의 어떤 뭐야? 환경적인 어떤 footprint, 발자국, 발자국이 흔적이라는 얘기지. 이 환경적인 발자국이라는 얘기는 환경적으로 흔적을 남긴다는 얘기는 쉽게 얘기하면 환경을 오염시킨다는 얘기예요. 그지? 그러니까 환경적인 발자국이 없어야지 좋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환경적인 발자국 없는 어떤 자, 섬유 리사이클링은 is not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예요. 전부 다 다 뭐야? 그치? 환경에 오염에 환경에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even 심지어 the reuse of second-hand clothing. 자, 그치? 자, second hand는 이게 중고의 이런 뜻이죠. 그죠? 두 번째 손이니까 남이 한번 쓰고 사용됐던, 그지? 그러니까 중고 의류의 재사용도 심지어 중고 의류의 재사용조차, 됐습니까? Have has implication. Implication은 뭐야? 어떤 영향력 이런 뜻이죠. 그죠? 환경의 영향력들을 가지고 있대요. 그죠? 영향력들을. In terms of 뭐의 관점에서? In terms of 자, resource use 어떤 자연의 자원의 사용과, 그지? 자, 사용과 waste는 폐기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그러니까 사용을 해도 뭐야? 자연의 사용과 폐기물이라는 관점에서 자, 뭐야? 어떤 쉽게 얘기하면 환경에 영향력을 있고요. 중고천을 재사용하는 것도 또 뭐야? 환경에 영향을 주고요.
Particularly, 특별히. 그럼 조건 하나 본데요. 뭐 하다면 그 아이템들, 그 물건들이, 됐지, 그지? 그 제품들이, 그 어떤 직물로 만든 그 제품들이 are transported, 여기도 수동태 나왔네요. 운송되어지고 뭘로? over long distance, 먼 거리를, 그지? 장거리로 운송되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거 운송을 해야 되니까 차가 움직일 거 아니야. 환경 영향을 또 주겠죠, 그죠? 그 다음 또 뭐야? 드라이 클리닝 되어지고, 됐지? 그럼 이것도 PP야, PP. 얘하고 병렬, 그지? 여기 PP1, PP2, 그지? 그러니까 어떤 물건들이, 천으로 만든 물건들이, 자, 그치? 장거리로 운송되어지고 드라이 클리닝 되어지고 그 다음에 어디가 다시 repackaged PP3, 됐지, 그지? 그러니까 재포장되어지는 경우에, 재포장되어진다면, 됐지? 특별히 재포장되어진다면 자원의 사용과 폐기물이라는 관점에서 결국 뭐야? Second hand 이런 겁니다. 두 번째로 사용하는 어떤 뭐 중고의 천을 재사용하는 것도 결국 뭐야? 환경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 환경에 영향력을 끼친다. 환경 오염을 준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야? 자, 그지? 완전한 순환 경제, 버려지는 어떤 자원에 버려지는 것 없이 계속적으로, 자, 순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완전한 어떤 뭐 순환 경제를 꿈꾸고 있지만, 좋은 거지만 지금 현재 현실은 그렇다, 그렇지 못하다. 전혀 거리가 멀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자, 25년 수능 특강, 자, 5강의 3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